어제는 유다왕 아비야에 대해서 기록한 말씀을 보았습니다. 아비야의 평가는 어떠했습니까? 그의 아버지가 행한 모든 악한 일을 그도 역시 행하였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다윗을 위하여 그 아들을 세워서 후사가 되게 하심으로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제 부분에서 영적으로 성공한 다윗의 모습과 그렇지 못한 아비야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이 영적으로 성공하는 것이며 영적인 성공과 실패가 인생의 성공과 실패를 결정짓는다고 했습니다. 또한 영적인 성공을 다음 세대에까지도 이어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번에는 아비야가 죽고 나서 아사가 남쪽 유다의 왕으로 세워졌습니다. 아사는 41년간 예루살렘에서 통치를 했습니다. 아사를 향한 평가는 아주 긍정적입니다. 아사왕은 르호보암이나 아비야와는 달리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서 마음이 일평생 하나님 앞에 온전하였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종교개혁을 단행하여서 조상들이 만든 모든 우상을 제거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할머니인 마아가가 만든 그 아세라 목상을 다 찍어서 기드론 시내에서 불살랐습니다. 또한 그의 할머니지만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태후의 자리에서 폐위했습니다. 그만큼 단호한 개혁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열왕기서 기자는 아사왕의 실수도 역시 언급을 했습니다. 그것은 산당을 제거하지 않은 것과 이방 군대를 들여와서 약속의 땅을 더럽혔던 그런 부분들입니다. 아사왕이 이렇게 실수를 하였지만 성경은 그를 평가하기를 여호와 앞에서 온전하였다고 말을 합니다. 오늘 우리는 유다왕 아사를 통해서 온전한 사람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온전한 사람은 주님을 사모하는 사람입니다. 온전한 사람은 모든 일에 완벽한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바로 그 사람으로 하여금 온전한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것이죠. 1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산당이 모두 제거된 것은 아니지만 주님을 사모하는 아사의 마음은 평생 한결같았다.
방금 읽은 14절에 주님을 사모하는 아사의 마음은 평생 한결같았다고 기록해 놓았습니다. 개역개정에서는 온전하다라고 번역을 해 놓았는데 여기서 이 사모하는 아사의 마음은 평생 한결같다, 이 말을 온전하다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다윗의 마음도 역시 온전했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다윗이 하나님을 얼마나 사모하는 사람인지 다 알고 있습니다. 다윗은 대적 골리앗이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는 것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돌팔매를 가지고 달려가서 골리앗을 쓰러뜨렸죠. 또한 범죄하고 난 후에 다윗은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될 것을 가장 두려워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구원의 기쁨을 회복시켜달라고 기도를 했던 사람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또 사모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시편 1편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시편 곳곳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그 내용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 사모한다는 말은 우리의 마음 상태를 가리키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것은 온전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온전한 사람이 바로 거듭난 사람이고 변화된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사모하는 사람들은 방금 말씀드린 다윗의 모습이 그렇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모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지는 것을 참지 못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더욱 친밀해지기 위해서 죄를 철저히 미워하고 멀리하게 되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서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는 이렇게 하나님을 사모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둘째로, 온전한 사람이라도 실수는 있습니다. 아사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사람이긴 했지만 실수도 있었습니다. 온전한 사람이라고 해서 실수가 없고 완벽한 것은 아닙니다. 아사가 어떤 실수를 했습니까? 첫 번째로는 죄의 여지를 남겨놓은 것입니다. 14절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산당이 모두 제거된 것은 아니지만 주님을 사모하는 아사의 마음은 평생 한결같았다.
아사는 모든 우상을 다 제거했습니다. 심지어 자신의 할머니조차도 태후의 위를 폐위시킬 정도로 이렇게 아주 철저하게 우상을 제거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산당을 제거하지는 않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산당이 모두 제거된 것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좀 아쉬운 부분이죠. 이 말씀은 어제 우리가 살펴본 말씀 5절의 뉘앙스와 아주 비슷합니다. 5절에 보면 다윗이 헷 사람 우리아의 일을 제외한 모든 일에서 하나님 앞에서 정직했다고 했습니다. 아사왕도 역시 온전하고 정직하게 행한 것에 대해서 다윗을 떠올리게 만드는 것이죠. 그와 같이 그의 실수도 역시 다윗과 비슷합니다. 아사왕이 다 제거하지 않고 남아있는 그 산당은 어떤 문제가 있었을까요? 솔로몬이 성전을 짓기 전에 대부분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산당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솔로몬도 여러 산당에서 제사를 지냈고 특히 기브온 산당에서 그는 1000번제를 드렸지 않습니까? 그리고 성전이 건축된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산당을 완전히 제거하지 않고 남겨두었습니다. 그런데 그 산당이 나중에는 우상숭배의 본거지가 되었습니다. 역대하 14장에 보면 아사왕이 산당을 모두 제거하라는 명령을 하긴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근거로 해볼 때에 모두 다 제거하지는 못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우상숭배의 빌미를 제공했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신앙생활에서도 역시 산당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방해하는 그런 죄의 여지를 남겨두는 것입니다. 우리 속에 있는 죄를 이렇게 뿌리채 뽑아버려야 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다 제거하지 않고 여지를 남겨놓을 때에 언젠가는 우리를 집어삼킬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시간의 우선순위를 타협해서 예배를 뒷전으로 미룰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처음에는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나중에는 우리의 신앙을 완전히 파멸시켜 버릴 수도 있습니다. 또한 말과 우리의 태도에 있어서 방심하는 것도 역시 우리 속에 죄의 빌미를 제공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런 실수를 조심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사람으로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아사가 또 어떤 실수를 했습니까? 인간적인 방법을 따르는 실수를 했습니다. 그것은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한 것이죠. 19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나의 아버지와 그의 아버지가 그대의 아버지가 서로 동맹을 맺은 것과 같이 나도 나와 그대도 서로 동맹을 맺읍시다. 여기에 그대에게 은과 금을 선물로 보냅니다. 부디 가셔서 이스라엘 왕 바아사와 맺은 동맹을 파기하시고 그를 여기에서 떠나게 하여 주십시오. 북이스라엘의 왕인 바아사가 유다를 침공하여서 라마를 건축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유다로 넘어와서 예루살렘에서 제사를 드리지 못하도록 하기를 위한 것이죠. 그때 아사왕은 성전 창고와 왕실 창고를 다 털어가지고 은과 금을 다 모아가지고 아람왕 벤하닷에게 보냈습니다. 그리고 19절의 말씀과 같이 북이스라엘을 쳐달라 하고 부탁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아사왕은 위기에서 벗어나긴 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동족과의 전쟁에서 이방 군대를 끌어들임으로 말미암아서 약속의 땅을 더럽힌 것입니다. 이것은 위기를 인간적인 방법으로 극복하고자 하는 그런 잘못된 부분이죠. 우리 성도들도 역시 이런 실수를 하지 않도록 늘 깨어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오는 여러 가지 문제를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이 인간의 방법으로 이렇게 해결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모든 인간의 방법을 배격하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결을 해야 합니다. 역대하 14장 9절부터 15절에 보면 아사왕은 이집트의 100만 군대를 무찔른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으로 그 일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이러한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을 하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어려움을 주시지는 않습니다. 이런 어려움이 있을 때에 인간적인 방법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하는 방법으로 해결을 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온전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 했습니까? 주님을 사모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온전한 사람은 실수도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어떤 실수를 했습니까? 죄의 여지를 남겨놓는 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인간적인 방법을 사용하는 실수도 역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우리가 조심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온전한 사람이란 조금의 실수도 하지 않는 완벽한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실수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 실수를 인정하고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향하면서 하나님을 사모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